화학산업은 우리나라 산업경제의 기초가 되는 대표적인 기간산업 중 하나입니다. 많은 화학 원료들과 제품들이 다양한 산업의 핵심 원료로 쓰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종종 화학제조 공정에서는 유해한 화학물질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화학회사와 엔지니어들은 이런 유해물질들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데요. 그러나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훌륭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화학 제조 공정에서 발생하는 유해물질 중 하나인 황화수소를 안전하게 가공하여 오히려 고부가가치의 정밀화학 제품을 만들어내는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의 주요 제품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생산 공정을 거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수화학으로부터 정밀화학 사업 부문이 분할되어 설립되었습니다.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의 본사는 서울에, 생산 공장은 온산에 위치해 있는데요. 온산 공장에서 생산되는 주요 제품으로는 티디엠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수화학의 주요 제품인 엔피 생산 과정에서 부산물로 만들어진 황화수소를 원료로 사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과 이수화학 간의 시너지를 활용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티디엠은 주로 고분자 수지 합성에 필요한 조절제, 금속 가공유 및 윤활유 첨가제로 사용되는 물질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티디엠 제품을 자체 개발 및 상업화하였으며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독점 생산 중에 있습니다. 티디엠은 크게 반응, 분리, 정류의 세 가지 공정을 거쳐 제조되는데요. 첫 번째 반응 공정에서는 반응기 안에서 올레핀과 황화수소를 저온 고압 상태에 투입하여 촉매 반응을 통해 티디엠을 생산해냅니다. 여기서 올레핀이란 탄화수소 분자 여러 개가 서로 연결된 탄화수소 혼합물을 의미합니다. 반응 공정 이후에는 생성된 티디엠 액체 속에 녹아져 있는 잔여 황화수소를 기체 상태로 분리하는 분리 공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 공정을 거치게 되면 액체 상태의 티디엠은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고 분리된 황화수소는 다시 앞 단계의 반응 공정의 원료로 재사용됩니다. 이후 마지막으로 정류 공정에서 부산물과 미반응 원료들을 제거하기 위한 감압 증류를 진행하게 되고, 이렇게 정제된 티디엠을 저장조로 옮겨 보관하면 티디엠 생산 공정은 끝나게 됩니다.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정밀화학 분야를 넘어 탄소 중립과 새로운 고객 가치 창출을 위해 전고체 배터리의 원료인 황화리튬 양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황화 리튬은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우며 안정성과 에너지 효율성 두 가지 측면이 모두 뛰어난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원료죠. 다만 황화 리튬은 제조하는 과정 자체가 복잡하며 황화수소를 다루는 데 있어서 고도의 기술이 요구되기 때문에 생산하기 매우 어려운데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다년간 황화수소를 핸들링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 직접 생산한 황화리튬을 최초 공개하였습니다. 나아가 양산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에 데모 플랜트를 설립하고 현재까지 여러 협력사 및 지자체와의 엠오유를 통해 이천이십칠 년 상업 플랜트 구축을 목표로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이처럼 현재까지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혁신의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혁신의 과정에 합류하여 새로운 도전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인재 채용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